请听韩语节目。 안녕하십니까? 중화민국 국제방송 타이완의 소리 Rti 한국어 방송입니다. 수요일 방송은 간추린 뉴스, 랜드마크 원정대, 어반 스케쳐스 타이페이의 순으로 이어집니다. 사월 삼십일 수요일 간추린 뉴스 헤드라인입니다. 우선은 트럼프 취임 백 일을 전후한 타이완 내의 좌담회 관련 소식 종합입니다. 양안 분치 후 국공 주석들의 첫 만남 이십 주년 기념 좌담회가 어제 타이페이에서 거행됐습니다. 근로자 단체는 내일 오월 일일 국제 근로자의 날을 맞아서 직장 괴롭힘 반대 등 일곱 가지 사안을 가지고 가두 시위를 벌일 예정입니다. 사월 삼십일 오늘은 국제 체벌 근절의 날이며 국제 데님데이입니다. 관련 소식 두 가지 전해드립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이 기 출범 이래 사월 이일의 상호관세 발표는 전 세계의 경제 무역은 물론 정치에까지도 혼란을 야기시켰습니다. 그의 출범 백 일을 전후해서 타이완의 유수 학술기관과 싱크탱크 등에서 관련 좌담회를 속속 개최했습니다. 타이완 국책연구원은 오늘 사월 삼십일 트럼프 신정이 국제 질서에 초래한 도전과 재편 좌담회를 개최하고 경제, 금융, 국제정치 등 분야의 학자와 전문가들이 백 일간의 관찰을 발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중앙연구원 구미연구소 연구원 린정이는 현재 상호 관세 발표 후 구십 일 유예 기간을 두었으나 앞으로 미중 관계는 어떻게 발전해 나갈 것인지, 누가 먼저 양보하고 상대방에 대한 관세를 먼저 인하하거나 특정 품목에 대해서는 저관세를 채택할 것인지는 좀 더 기다려야 하겠지만 그렇게 될 경우 관세 전쟁의 위기는 어느 정도 완화될 수 있다며 다만 지금 중국은 기타 국가와의 관계를 강화하는 방식으로 중국은 고립될 수 없다는 메시지를 국제에 전달하면서 미국보다 더 신뢰할 수 있는 옵션이 될 수 있다는 이미지를 만들어 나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타이완 전기차연맹 부이사장은 글로벌 시장은 트럼프 신정과 인공지능의 혁신 변화가 겹치며 가속 재편되는 단계로 진입했는데 타이완의 과학기술 산업은 뛰어난 융통성과 혁신적 우세로 불확실한 국면에서도 중요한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다면서 그러나 중요한 건 우리가 직면한 도전 과제에 대해서 피동적으로 변화하는 게 아닌 주동적으로 변화해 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타이완의 국제방송 Rti와 타이베이시 소재 동우대학교 상과대학은 어제 사월 이십구일 트럼프 취임 백 일 세계 신질서는 구축되는가라는 주제의 포럼을 공동 주최하고 우리 정부 당국에 건의를 제시해 더 나은 타이완의 미래를 창조해내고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취임 백 일을 맞이한 시점에 정치와 경제 정세에 대해서 진단했습니다. Rti 이사장 라이셔루는 개회사에서 포럼에는 타이완의 주요 경제 싱크탱크 타이완 경제연구원과 중화경제연구원, 중앙은행 이사 신분을 겸한 타이완 경제학자 이사장, 중화민국 대외무역협회 이사장, 전 행정원 정무위원이며 전 경제무역담판 판공실 총담판 대표가 공동주최국 동우대학교 교수의 신분으로 발제자와 토론인으로 동석하는 등 타이완 유수의 경제학자들이 한자리에서 트럼프 취임 백 일을 진단하는 시간이 됐다면서 포럼에 대한 깊은 기대감을 표했습니다. 아울러 캐나다 총선에서 자유당이 승선한 것은 트럼프 정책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여 더욱이 포럼 주최 시기가 적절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동우대학교 부총장은 트럼프 일 점 영 당시 이미 국제질서 재편이 진행되며 정치와 경제 및 종교 등 각 방면에 영향을 끼쳤는데 타이완은 세계와의 연결고리가 단단한 국가로 수출 무역은 매우 중요한 일환인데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전 세계에 영향을 끼칠 것이라는 건 한 달 전에 이미 예견을 한 것이지만 앞으로 수년 동안 전 세계의 변화가 여전히 아주 클 것으로 예견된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참석 학자와 전문가들이 지혜를 모아서 국가 시정에 건의를 제시해 더 나은 타이완의 미래를 열어나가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이천오 년 당시 중국 국민당 당주석 리엔장과 중공 총서기 후진타오가 베이징 인민대회당에서 회견을 했는데 그로부터 십 년 후인 이천십오 년 당시 중화민국 총통 마잉저와 중공 국가주석 시진핑이 싱가포르에서 역사적 회견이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 비록 상징적인 의미가 실질적인 것보다 크다고는 하나 그 시기 중국 학생의 타이완 유학을 개방하는 등 관계 증진에 적극적인 조치들이 실시된 바 있습니다. 해협 양안 경제무역 문화교류협회는 어제 사월 이십구일 평화의 여정 이천오 년 리엔장과 후진타오 회견 이십 주년 기념 좌담회를 개최했습니다. 마잉저 전 총통은 축사에서 이천오 년 리엔장과 후진타오의 회견은 국공내전 및 양안 분치 이래 국공쌍방의 첫 번째 고위층 접촉으로 당시 다섯 개 항목의 공감대를 형성하며 양안 간 밀접한 교류를 진행할 수 있는 밑거름이 돼줬고 그 후 이천십오 년 싱가포르에서 시진핑과 회견한 것을 예로 들어 양안 관계는 평화적이며 안정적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며 전쟁을 불러일으킬 필요가 없음을 강조했습니다. 이날 발제자로 참석한 전 국가안전회의 비서장을 역임한 수치는 양안 교류와 남북한 교류에 관한 기자 질문에 한반도와 타이완 해협 간의 문제는 완전 다른 것이라고 답변했습니다. 내일 오월 일일은 국제노동절입니다. 타이완의 근로자 단체는 내일 가두 행진을 거행하면서 괴롭힘 반대, 근무시간 감소, 노년 보장 등을 포함한 일곱 가지 사안을 제출하며 정부 당국이 근로자에 대해서 중요시하고 현황을 개선해 줄 것을 요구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간추린 뉴스 마칩니다. 진행의 백점입니다.